여기는 고담시. 지난번 크립톤 소행성 추락 소동에서 캡틴 아톰에 의해 파괴된 소행성은 수많은 파편으로 나뉘어져 유성우의 형태로 지구의 곳곳에 추락했고, 배트맨은 슈퍼맨의 안위를 걱정해 그 파편들을 하나하나 찾아서 제거하는 중이었습니다. 고담시 강바닥에서 몇 개의 파편을 찾아 제거 중이던 배트맨은 무언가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됐는데요. 그것은 다름 아닌 기이한 형태의 우주선이었습니다. 배트맨이 우주선을 수색하려고 하던 그때 배트맨이 타고 온 보트에 누군가 올라탔다는 신호가 들려오고 그는 서둘러 보트를 쫓아가는데요. 이윽고 보트는 고담시 강변으로 충돌하고 그 안에선 헐거벗은 의문의 여성이 나타납니다. 그녀는 알 수 없는 언어로 혼잣말을 하며 고담시의 도로를 배회하고 눈에서 닥치는 대로 레이저를 발사하며 주위의 자동차들을 폭파시키는데요. 경찰들이 그녀를 사살하기 위해 총을 쏘지만 총알들은 모두 그녀의 몸에서 튕겨나올 뿐이었습니다. 거리를 배회하다 그녀는 어느 한 건물로 들어가고 그녀를 쫓아간 배트맨은 그녀의 힘이 슈퍼맨의 그것과 비슷하다고 여기어 그녀에게 크립토나이트를 비추는데요. 배트맨의 예상은 맞아떨어졌고 무력화된 그녀를 데리고 케이브로 돌아옵니다. 배트맨이 그녀의 몸을 조사 중이던 그때 구속장치를 부수며 그녀는 깨어나고 배트맨에게 화를 내며 공중으로 솟아오릅니다. 하지만 그곳엔 슈퍼맨도 함께 있었는데요. 슈퍼맨은 그녀가 사용하던 언어로 그녀와 대화를 나누고 무슨 대화를 하냐는 배트맨에게 그녀가 크립톤 행성의 또 다른 생존자이자 자신의 사촌동생인 카라 조엘이라는 충격적인 얘기를 전해줍니다. 배트맨은 갑자기 그녀가 나타난 게 말이 안 된다며 그녀를 의심하기 시작하고 슈퍼맨은 크립톤에서 유일한 생존자가 자신뿐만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안도감을 느껴 그녀를 자신의 사촌동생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는데요. 카라를 의심하며 여러가지 질문을 던지는 배트맨에게 염증을 느낀 슈퍼맨은 그녀를 데리고 메트로폴리스 시내로 나갑니다. 함께 거리를 거닐며 켄트는 카라에게 지구에 대해서 이것저것 설명을 해주고 그 뒤를 브루스가 미행하고 있었는데요. 공원에 있던 둘을 누군가가 습격해오고 곧바로 슈퍼맨이 반격에 나서지만 습격자는 다름 아닌 그와 우호적인 관계에 있던 하빈저라는 히어로였습니다. 그리고 도망치려는 카라를 올가미로 붙잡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녀는 바로 원더우먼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네 사람은 원더우먼의 고향인 테미스키라에 있었고 그녀는 그곳에서 카라를 훈련시키는 중이었는데요. 카라가 그곳에 있다는 게 마음에 들지 않았던 슈퍼맨은 그녀에게 이런 훈련은 무의미하다며 원더우먼에게 화를 냅니다. 그런 슈퍼맨의 과보호에 이미 짜증이 난 카라는 자기 혼자서도 해낼 수 있다며 짜증을 내곤 하빈저와 함께 자리를 뜨고 세 사람은 다시 실랑이를 벌이는데요. 바로 그 순간 하늘에서 포털이 열리더니 그곳에서 슈퍼맨의 숙적 중 하나인 둠스데이가 나타납니다. 한 마리의 둠스데이가 아닌 다크사이드에 의해 복제된 수많은 둠스데이가 포털을 통해 나타나고 세 사람은 아마존들과 함께 전투를 시작하는데요. 모두가 힘겨워하며 싸움을 이어가던 그때 분노할 대로 분노한 슈퍼맨이 히트비전으로 모든 둠스데이를 박멸합니다. 전투가 끝난 뒤 세 사람은 서둘러 카라를 찾아가지만 이미 상황은 늦어버렸고 그들은 시체가 된 하빈저를 발견함과 동시에 다크사이드가 카라를 납치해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세 사람은 다크사이드의 행성인 아포칼립스로 가기 위해 누군가를 찾아가는데요. 그녀는 한때 다크사이드의 전사로서 아포칼립스에 살았지만 현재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는 바르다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준비를 마친 바르다와 함께 그녀의 텔레포트 장치로 아포칼립스에 도착한 네 사람은 각각 개인이 맡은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흩어지고 바르다와 원더우먼은 다크사이드의 부하들과 싸움을 시작합니다. 한편 배트맨은 다크사이드의 무기고를 찾아내 그 안에서 헬스포어라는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폭탄들을 찾아내고 슈퍼맨은 분노를 감추지 못한 채 곧바로 다크사이드를 찾아가는데요. 그가 찾아간 그곳엔 다크사이드와 함께 카라가 있었습니다. 슈퍼맨이 카라에게 돌아가자고 말을 건네지만 그녀는 갑자기 슈퍼맨을 공격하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그녀는 다크사이드에게 세뇌당한 상태였습니다. 슈퍼맨이 자꾸 말을 걸지만 그녀에겐 들리지 않았고 슈퍼맨은 하는 수 없이 그녀를 제압하기 위해 배트맨이 준 크립토나이트 반지를 꺼내 그녀를 공격합니다. 그렇게 카라가 쓰러지고 때마침 배트맨 역시 그들의 앞에 나타나는데요. 배트맨은 자신이 헬스포어 폭탄들을 모조리 가동시켰고 암호를 바꿔놓았다고 말하며 카라를 풀어주는 조건하에 폭탄을 해체시키겠다고 다크사이드를 협박하는데요. 다크사이드는 분노하며 그를 공격하지만 곧 그의 기백에 두 손을 들고 카라의 세뇌를 풀어줍니다. 그녀를 되찾은 그들은 다시 지구로 돌아오고 슈퍼맨은 자신의 어머니에게 부탁해 카라에게 코스튬을 만들어주는데요. 그걸 입은 뒤 카라는 슈퍼맨과 함께 비행하며 그의 본가인 스몰빌로 오게 됩니다. 자신의 집을 소개시켜주며 안으로 들어가려던 그때 안에서 다크사이드가 튀어나와 슈퍼맨을 공격하고 그에게 오메가빔을 쏘는데요. 슈퍼맨을 지키기 위해 카라가 대신해서 뛰어들고 오메가빔에 맞은 카라는 한 줌의 재가 되어 사라집니다. 배트맨 할로윈 시리즈로 유명한 제프로브가 스토리를 맡은 슈퍼맨 배트맨 시리즈. 일 권에서는 루터의 계략에 빠져 고군분투하는 그들의 모습을, 이 권에서는 의문의 소녀 카라의 모습과 그녀가 슈퍼걸로 거듭나는 이야기를 그려냈습니다. 특히 이 권은 DC코믹스 내의 이벤트인 크라이시스, 그것도 초대 크라이시스인 크라이시스 온 인피니트 어스에서 사망하게 된 슈퍼걸을 부활시킨 작품이라는 데에서 큰 의미가 있는데요. 일, 이 권의 작화가가 다르기 때문에 두 권의 작화가 다른 스타일을 띠고 있습니다. 일 권은 조금 둥글둥글한 느낌의 그림이라면 이 권은 좀 더 날카로운 느낌의 그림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권의 그림이 더 좋네요. 두 권 다 애니메이션으로도 나왔으며 일 권은 그 제목 그대로 차용했지만 이 권은 부제가 슈퍼걸이 아닌 아포칼립스로 나왔고 애니의 내용은 책과 조금은 다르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공사를 통해 이천십삼 년에 두 권으로 나뉘어져 국내 정식 출판되었으니 상세한 내용과 이 권의 결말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대공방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